우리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 오늘 오 장 팔 절 말씀은 어제 말씀과 연결하여서 우상 숭배자들의 어, 그러한 더러운 음란한 행위에 참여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어, 이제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것이에요. 우리 오 장 칠 절 보시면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상 숭배자들은 뭡니까? 오직 자신의 쾌락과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사는 자들 아닙니까? 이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요, 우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욕망을 채워줄 대상이 필요했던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겉으로 보이는 우상 숭배는 하지 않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는 우상이 늘 이 뭡니까? 만들어져요. 우리 마음속에서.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사는 모든 것들은 우상 숭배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사는 삶은 여러분에게 행복을 줄 수 있을 것 같으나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은 여러분을 비참하게 만들고 여러분을, 여러분의 인생을 망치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우리는 노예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 정말 목자와 양의 관계가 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분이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때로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고 싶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양질의 엄청나게 좋은 꼴을 먹게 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은 윤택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가장 행복한 일이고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을 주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우리를 마치 하나님의 노예가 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하나님이 선하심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에게 최고의 행복으로 열매를 어, 이 맺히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팔 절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는 거죠. 우리는 다 어둠 속에 있었어요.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고, 그리고 이 절처럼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죠. 그리고 불순종의 아들들이었고요. 그리고 삼 절 보시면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것이에요. 그죠? 우리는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이 되었습니다. 빛은 뭡니까? 감출 수 없어요. 빛은 반드시 어둠을 밝히게 되어 있고 어둠을, 어둠을 몰아내며, 그리고 빛과 어둠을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 우리의 특별히 말, 언어, 우리의 또 섬김, 이런 희생, 이런 것들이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빛이라는 거예요. 이런 우리는 스스로 경건해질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빛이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라는 거예요. 정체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일로 인하여 세상의 그 기쁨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여러분, 참으로 이 에베소서 말씀은 사 장 일 절부터 오늘 말씀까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진실함이 얼마나 큰 무기고 이것이 공동체를 지탱하고 공동체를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세워나가는 얼마나 중요한 무기인 줄 모릅니다. 진실해야 됩니다. 거짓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착함을 드러내야 됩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배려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의로워야 됩니다. 의로움이란 뭡니까? 여러분, 자칫 우리가 사랑하라 사랑하라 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는 것조차도 허용하면 안 됩니다. 항상 사랑은 의와 함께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룩하지 않은 것을 사랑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스토커 하는 사람도 자신은 사랑했다고 그럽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룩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죠? 우리는 그것을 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어, 사랑은 뭡니까? 의로움 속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안에서 사랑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상 숭배에 참여하고 정말 우상의 제의에 참여하는 자들은 책망해야지, 그들을 그 사람은 사랑하지만 그 죄조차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뭡니까? 어, 사람의 눈치를 보아서는 안 돼요. 어, 분명히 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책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는 거죠. 모든 착함이라 해가지고 뭐 그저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물에 술 탄 듯 술에 물 탄 듯 이게 아닙니다. 분명한 진리를 말씀을 선포하고 진리 안에서 사랑하고 기뻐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십 절 보십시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참 여러분 오 장 십 절은요 구약에는 없는 말씀이에요. 구약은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은요 하지 말라라는 이 부정명령이 많다고 그랬죠. 근데 신약은 뭡니까? 이제는 뭔가 하지 마라 하라라는 그런 어떤 경계선을 뛰어넘어서, 여러분 구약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이 어, 이 충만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왕, 선지자, 제사장에게 기름 부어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일을 하게 했잖아요. 그죠? 삼손도 여호와의 영이 임하니까 힘이 강력해져서 사사로서의 그 직무를 행하지 않습니까? 근데 신약은 뭡니까? 우리는 모두 성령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구약처럼 그러니까 이 경계선 있잖아요. 뭐 기초적인 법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 초등학생들에게는 뭡니까? 공부해라, 뭡니까? 또 너 게임하지 마라 하지만 우리 성인들은 뭡니까? 알아서 해야 되겠죠. 알아서. 인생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뭐 공무원을 준비하고 임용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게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부모님이 임용 준비하는 친구, 공무원 준비하는 친구, 뭐 직장을 준비하는 친구에게 일일이 게임하지 말라는 것은 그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것처럼 구약은 어, 기준을 명확하게 줍니다. 왜? 기초법, 그것도 기준이 이 상위법이 아니라 좀 하위적인, 좀 이, 이 어, 초, 초등 학문이라 불릴 정도로 기초적인 법을 줘요. 그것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약은 뭡니까? 그것을 뛰어넘죠. 이제는 뭡니까? 적극적으로 단순히 하고 안 하고, 그러니까 하지 마는, 하지 않는 수준을 뛰어넘는 거죠. 아, 이거 안 하면 괜찮은 사람이야가 아니라 그것은 이미 안 하는 것이고 뛰어넘는 거죠. 어떻게 합니까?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창조적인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창조의 영 아닙니까? 그죠? 성령님은 우리에게 창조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술로 창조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저 뭡니까? 어, 생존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선한 일을 할까라고 고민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게 바로 기쁨이 있는 삶이고, 이게 뭡니까? 이 신바람이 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는 게 얼마나 여러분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생명 넘치는 교회 성도님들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지. 그저 움츠러들고 수동적이고 예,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 된다. 적극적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십일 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을 하는 거죠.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빛의 자녀는 빛이잖아요. 그래서 어둠의 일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인간적으로 친하다 할지라도 부패되고 어, 정말 그 입술에 열매가 없으면은 책망해야 됩니다. 너 이전에 그렇게 하나님 잘 섬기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는 그렇게 잘하더니 요즘 왜 이렇게 믿음이 떨어졌냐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다시 기도하라고, 다시 말씀 묵상하라고 야단을 쳐줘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거든요. 말씀을 떠나 있고 기도가 하, 기도를 하지 않으면 결국 여러분 우리는 부패하게 돼 있어요. 그럼 책망, 책망을 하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사냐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친한 사람일수록 서로 책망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나 정말 사랑한다면 사랑으로 책망해야 돼요. 그렇다고 여러분 교만한 태도라든지 아니면 뭡니까? 이 마치 내가 우위에 있는 것처럼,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화를 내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정말 사랑으로, 사랑으로 책망이라 해가지고 뭡니까? 이 사랑으로 해야지 또 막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특별히 또 성도님들의 성도끼리 서로 책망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목회자가 예를 들어서 뭐 성도님들이 좀 어려움이 있고 어, 믿음에서 떠나 있고 나태해지거나 죄를 지으면 어, 우리 셀 리더가 저한테 보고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전화도 한 통 하고 또 위로도 하고 권면도 하고 또 이해도 해주면서 책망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바로 우-, 특별히 이, 이 에베소는 아르테미스 성전이 있었잖아요. 이 에베소 지역에는 이, 어, 뭡니까? 굉장히 큰 이 여신, 여신전이 있었다고요. 어, 그곳에는 뭡니까? 어, 아데미 신전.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도행전에 보면 나오잖아요. 크도다 아데미 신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이, 어, 굉장히 우상 숭배가, 아, 난무했고, 그 다음에 또 이 황제 숭배 사상이 이제 서서히 시작되었고, 어, 그래서 이 굉장히 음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그들의 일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 시대도 음란 지수가 너무 높아져 가지고, 어, 이 시대에, 어, 계속해서 이, 어, 음란에 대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는, 어, 여러분 엠번방 이후로 지금 더 강력한 게 좀 나타났어요. 또요. 어, 엠번방 이 텔레그램이라고, 이 텔레그램이 참 러시아 사람이 만들었는데, 이 우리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의 규제하에 있어요. 근데 텔레그램은 이, 어, 국제적으로 이 막 이 검열이 참 쉽지 않은 어떤 그 에스엔에스거든요. 이 텔레그램 때문에 굉장히 지금 범죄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참 이 러시아 사람이 만들어 또 꼭 그런 거 만들어 가지고 지금 악용되고 있는데, 어, 지금 그 이 엠번방 이후로, 어, 더 강력한 이상한 이, 이 이름, 아이디 이름 모르겠지만 나타나가지고 지금 그 더 보안을 철저해 가지고 지금 이, 어, 미성년자들, 그 정말 불쌍한 이, 어, 중학생, 남학생, 여학생, 뭐 남학생도 마찬가지고 막 성노예로 부리고 이런 거 지금 또 영상이 막 유포되고 지금 그런 이 방들이 막 나타났다 살아났다 사라졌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 은밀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정말 그건 범죄거든요. 그걸 본 사람도 가입해서 들어간 사람도 다 처벌받아요. 어, 그죠? 그래서 벌금도 엄청 크고 이 감옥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하는 것을 보면 참 이 음란이 엄청 여러분 이 땅을 지배하고 있고, 이 음란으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청소년들이 지금 희생당하고 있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 젊은 사람들이 성노예가 되어가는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실 이 어, 식욕과 성욕은 충분히 우리가 절제하고 다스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욕망은요 채워서 채워서 만족하시는 게 아닙니다. 절제할수록 더 빛이 납니다. 식욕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마음껏 먹을 수 있지만 우리의 건강을 위하여 또 더 나은 삶을 위하여 웰빙하는 거 아닙니까? 성욕도 마찬가지예요. 부부라는 울타리 속에서 어, 정말 그 아름답게 성화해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자녀가 열매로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예, 그죠? 그래서 이, 이 성욕이나 식욕은 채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안 채워줘요. 그거는요, 파멸의 길로 가는 겁니다. 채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주신 이 거룩한 어, 도구로 사용하고 절제해야만이 빛이 나고 더 희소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더 귀해지는 거죠. 값어치, 값어치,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참 아무튼 참 이 시대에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럽습니다. 정말 부끄러워요. 어른들이 정말 회개해야 돼요. 우리 기성세대들이. 어, 십삼 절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니까 책망받고 회개하면 빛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죄를 지을 수 있지만 우리 또 이 서로 형제간에 정말 사랑으로 책망으로 잘 권면해서 이것이 회개가 된다면 빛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 뭡니까? 교회 속에서는 우리가 스스로 스스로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서로 간에 거룩을 지키려고 하고 어두움을 드러내어서 빛으로, 빛으로 들고 나와서 회개시키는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죄를 짓고 있는데도 여러분의 옆에 있는 지체를 덮어주면 안 됩니다. 같이 망해요. 죄를 짓고 있으면 책망하고 빛으로 드러내야 되겠죠. 정말 사랑으로, 그렇죠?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 십사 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빛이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잠자는 데서 일어나라. 이 말은 뭡니까? 이 잠자는 자에서 일어나라. 이 말은요, 우리 어, 어, 이 금요일 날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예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라 했잖아요. 그죠? 이십이 절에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잠자는 자들아 일어나라 깨어라. 이 말은 뭡니까? 이제 죄에서 벗어나라. 너희들은 빛의 자녀야. 이제 빛으로 들고 나와. 이런 뜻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는 오늘 두 가지로 어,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우리는 빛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죄를 짓는 지체를 책망해서 빛으로 함께 나와야 돼요. 건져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죄를 안 짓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 죄와 싸울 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창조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죄를 안 지려고 하면 쉽지가 않는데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섬겨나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은요, 죄가 안 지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고행이나 뭐 이런 것으로 막 금식을 많이 해가지고 죄를 안 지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그 힘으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섬겨보라니까요. 시간 나면 교회에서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고난입니까? 기도가 쉬운 게 아니에요. 기도하다 보면 어깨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막 그래요. 그죠? 그래서 시간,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하고 교회 와서 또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또 때로는 뭡니까? 이 우리 코로나 시대니까 또 환기도 좀 시켜주기도 하고 뭐 싱크대도 좀 닦고 뭐 이런 봉사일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연약한 지체들 연락해서 밥도 사주고 만약에 뭐 보너스를 탔다 이러면 밥도 사주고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쓰임 받아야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적극적으로. 할렐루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중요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생명 넘치는 교회 성도님들은 단순히 죄를 안 짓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늘 고민하고 빛의 자녀들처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남은 연휴, 오늘 남은 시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좀 잘 좀 잠잠하게 누리세요. 그리고 내일 또 출근 잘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새벽에 뵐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적극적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 지체 가운데 아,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잠자는 영혼이 있다면 아, 정말 사랑으로 섬겨서 끌어내어서 빛 가운데 회개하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정말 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도록 아, 정말 아, 죄는 우리를 파멸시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빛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